방 좋은데? 바로 앞에 대관람차도 있네. 시끄러. 발리스. 얘가 저조도 잘 지켜줄라나 모르겠네. 야, 삐까번쩍하다. 와, 사람 많다.
딱 시비 털리기 좋은 곳인데?
<laughs> 미국 와서 이렇게 밤에 삐까번쩍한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와, 에펠탑. 여기 약간 진짜 중심가인가 보다. 야, 넘어가지 말라는데 넘어가면 어떡해?
에?
넘어가지 말라는데.
아니, 찍을 거 찍어야지.
애들 눈이 풀려 있는데?
저거 다 말이야.
응. 여기는 사람 우선이 없나 보다. 저것도 분수 기다리는 건가? 뭔가 분수 같지 않냐?
네, 호수가 존나 컸어요.
저거 벨라지오인데?
그러니까 저거 벨라지오라니까요?
그럼 절로 건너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와, 파리, 씨, 에펠.
라사비 지역명 자체가 파리로 돼 있네.
지역이 파리야?
저기 써 있잖아요.
아, 그러네. 와, 삐까 번쩍하네. 삐까 번쩍. 와, 뭔가 보글보글하는데? 뭐 올라왔다, 올라왔다. 난 입수한다. 오, 한다. 와, 장난 아니네. 와, 오. 와, 미쳤다.
와. 오, 와. 와. Cabo Wabo Cantina. 야, 저 건너자. <laughs>
나 걸어갑시다.
야, 카메라 들고 있는데 누가 때리겠냐? <laughs>
일단 chip and salsa 하나 시키고 먹으면서 들어가서 구글 보고서 하죠.
그래. 오케이. 하나, 둘.
So you guys can go ahead and follow me.
예, thank you.
Enjoy, guys.
Thank you. 야, 이 맨날 메뉴 보는 거에서 어렵다, 어려워. 타코, 타코, 타코.
I need both of your IDs.
아, 아이디.
Give me one second.
오.
I'll bring that in for you and I'll be right back.
이렇게 해놓고 얼마가 된 거야? 고기 한번 먹어.
어. 100불짜리 음식. 술.
What? Alright.
겁나 크다, 이 호텔도. 뉴욕이랑 코카콜라랑 M&M?
뭐 마시고
얘는 뭐 운행하는 것 같은데?
대중교통인가 보지?
야, 멀리도 왔다. 와, 이거 보려고 여기까지 나왔네. 이거 딱 맞추고. 아, 저 꼭대기에 내 손가락이 딱 이렇게 되나?
형 여기로 와야 돼요. 여기 가까이 와, 가까이 와야 돼. 가까이 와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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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디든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다.
불쌍해 보여.
어?
네.
손 위치를 바꾸면 안 돼?
손을 올려보세요. 쭉쭉 뻗어. 더, 더, 더.
어?
머리 위로.
별로.
이제 우리 주유소 보이면 기름 무조건 넣어야 되는 신세다.
네. 사막에 방치되지 않으려면,
<laughs> 인터넷도 안 된다고.
네. 페트병에다가 휘발유 좀 받아야 되나?
여기는 밤인데도 딱 번쩍. 우리 LA 숙소 근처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
그러니까.
발레 우리 숙소 들어가자. 끝.